자, x제곱 플러스 2x 더하기 a는 0의 한 근이 마이너스 3이고 다른 근이 b일 때 a 빼기 b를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한 근이 나오고 그랬으면 무조건 대입하는 방법. 아, 근이 나왔으니까 대입. 이게 가장 원시적인 방법이에요. 그렇게 하지 말고 한 근이 마이너스 3이고 다른 근이 b다 라고 나왔죠. 그럼 뭐가 나온 거야? 두 근이 나온 거지. 두 근. 자, 그러면 두근두근. 자, 두 근이 나왔으면 두근두근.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. 자, 두 근의 곱은 a분의 c. 이것이 마치 구구단처럼 머릿속에 저절로 떠오르게 해놔야 돼요. 근과 계수와의 관계. A, B, C는 여기서 요거 A, B, C를 말하는 것인 거 알고 있죠? 자, 그러면 여기 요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바로 푸는 거예요. 자, 마이너스 3 더하기 b는 마이너스 3 더하기 b는 마이너스 a분의 b 하니까 이 값이 마이너스 2이고 이렇게 바로 나와버리죠. 그럼 b가 얼마예요? B는 1이다 나오는 거고, 자, 두 근의 곱은, 자, 두 근의 곱은 a분의 여기 a가 1이죠. c는 a. 그래서 a분의 c 하면은 이것이 바로 그냥 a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b가 1이니까 1 대입하면은 자, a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바로 구하는 거. 이게 습관이 돼서 고등학교 올라가야 된다고 얘기했어요. A 빼기 B 하니까 답은 마이너스 4가 되겠지? 이게 습관이 돼야 된다. 자, 우리가 고등학교 올라가서는 어떻게 해든 답만 나오면 되는 게 아니에요. 그 답을 끌어내는데 불필요한 시간은 미리미리 제거하고 그것을 빨리 해결하는 방법을 터득해 나가는 것이 곧 실력이죠. 원시적으로 그거를 해결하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. 그래서 쉬운 문제들은 가장 빠른 모범적인 풀이 방법으로 하고 그 다음에 좀 어려운 수준의 문제에 시간을 투자하는 그런 것이 바로 승리의 기본이다. 그것이에요. 자, 그러면 한 번 더 연습해 봅시다.
자, x제곱 마이너스 8x 더하기 k는 0을 풀었더니 x는 4 뿔마 루트 14가 되었다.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러면 이것을 이번 교과 과정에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가 빠졌기 때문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원시인으로 길들여진다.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근을 구하려면은 얘를 근의 공식에 넣던가 아니면 얘를 제곱근 풀이법으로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6 플러스 16 마이너스 16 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간다든지 그러한 두 가지 방법을 생각할 텐데 근과 계수와의 관계 늘 강조하죠. 얼마나 빨리 해결할 수 있는지. 자, 그 방법을 이용해 봅시다. 그러면 두 근이 뿔마 이렇게 나와 있죠. 그러면 하나는 4 플러스 루트 14라는 얘기고 또 하나는 4 마이너스 루트 14라는 얘기예요. 자, 두 근의 합은, 자, 두 근의 합 하니까 어떻게 됐어요? 8이 됐지? 8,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해서 8 그대로 나오는 것이고, 이렇게 나오는 것이고, 요거는 이제 문제에서 k만 구하는 거니까, 아, k라는 것은 두 근의 곱하고 연결되어 있구나. 그쵸? a분의 c 하는 거니까 두 근의 곱을 굳이 이렇게 해서 할 필요 없는 것이죠. 선생님이 두 근의 합 하는 거를 보여줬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. 자, k를 구하는 거니까 바로 여기서 두 근의 곱으로 들어갑시다. 그럼 뿔마 이렇게 돼 있으면 사실 암산도 가능한데, 자, 두 근의 곱, 두 근의 이렇게 하나, 자, 또 다른 근, 이렇게 두 근의 곱이 되겠죠. 두 근의 곱. 자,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딱 하니까 얼마가 됐어요? 2가 됐지. 그래서 2가 바로 두 근의 곱으로서 그냥 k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k는 2다. 이렇게 바로 풀 수 있다. 이렇게 되죠. 알겠지? 그럼 선생님이 또 전제 조건에서 잔소리를 했지만 이거를 아는 사람이라면 딱 보자마자 두 근 이렇게 나왔구나. 그러면 두 근의 곱은 a 플러스 b, a 마이너스 b 해서 16 마이너스 14, 2구나. 그래서 2는 a분의 c 해서 k값 바로 a분의 c 두 근의 곱 k는 2라고 바로 k값을 구한 다음에 그 다음 어떤 조건이 있을 때 거기서부터 시간을 투자해서 풀어낼 수 있겠죠. 자, 이것을 일일이 근의 공식에 넣어서 그렇게 하는 원시인에서 벗어나자 그런 얘기예요. 자, 수고했어요.